이번 시간에 우리 시스템 속성의 대화 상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제어판에 보게 되면 이제 시스템이라는 그 창이 있고요. 그 시스템 창에서 고급 시스템 설정이라는 걸 클릭하게 되면 시스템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 그 시스템 속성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자, 그럼 요 시스템 속성 대화 상자 좀 열어보자고요. 자, 우리 제어판에서 우리 이곳에 보게 되면 시스템이라고 있죠. 자, 이 시스템을 선택하고 나면 지금처럼 이런 화면이 떠요. 여기서 이제 왼쪽에 보게 되면 고급 시스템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곳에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이곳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시스템 속성하고 이 대화 상자가 나타나요. 이 위에 보게 되면 이제 컴퓨터 이름이다, 하드웨어다, 고급이다, 시스템 보호다, 원격이다 하고 여러 가지 탭들이 있는데 이 탭 하나씩 하나씩 좀 보자고요. 자, 첫 번째 탭이요. 이 컴퓨터 이름이라는 이 탭에서는 우리가 컴퓨터 설명 같은 것도 우리가 집어넣을 수 있고, 여기 보게 되면 컴퓨터 이름이 user PC라고 돼 있고 작업 그룹은 workgroup이라고 그렇게 돼 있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우리가 변경이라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그런 것들 이제 변경할 수 있어요. 그래서 컴퓨터 이름도 우리가 여기서 변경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소속 그룹, 도메인으로 할 거냐, 작업 그룹으로 할 거냐 그런 것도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작업 그룹 이름도 우리가 변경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컴퓨터 이름이 됐든 작업 그룹이 됐든 이런 것들 변경하는 곳이 우리 컴퓨터 이름이라는 이 탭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보게 되면 이제 하드웨어라는 탭이 있죠. 하드웨어라는 탭에 들어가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어요. 장치 관리자를 이제 실행시키는 게 있고, 장치 설치, 설정이라는 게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장치 관리자라는 거 선택을 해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장치 관리자 탭이 하나 떠요. 그래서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는 모든 하드웨어 장치에 대해서 각각 하드웨어가 어떤 종류인지 그런 것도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각각의 하드웨어 작동 여부 같은 것도 우리가 확인하고 속성을 변경시킬 수 있는 곳이 우리 장치 관리자라는 곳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장치 설치 설정이라고 있죠. 얘를 선택해 보게 되면 지금처럼 이런 화면이 떠요. 이런 대화 상자가 뜨는데 여기 보게 되면 이제 장치에 사용 가능한 제조업체 앱이 됐든 사용자 지정 아이콘이 됐든 이런 것들을 자동으로 다운로드 할래 말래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곳이요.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장치 관리자가 됐든 장치 설치 설정이 됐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우리 하드웨어라는 요 탭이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고급 탭이요. 자, 이 고급 탭에 보게 되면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성능이라는 게 있고 사용자 프로필이 있고 시작 및 복구라는 게 있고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눌 수 있어요. 자, 여기 성능이요. 성능에 보게 되면 우리 설정이라고 버튼 있죠? 얘 한번 눌러보자고요. 눌렀을 때 지금처럼 시각 효과라는 것도 있고 고급도 있고 데이터 실행 방지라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시각 효과라는 곳에는 윈도우에서 이제 우리한테 윈도우 모양이 됐든 성능이 됐든 그런 곳에서 사용할 그런 설정 같은 것들을 우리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의 가장 좋은 설정을 자동으로 선택해 달라, 아니면 최적의 모양으로 조정을 해달라, 최적의 성능으로 조정을 해라, 아니면 내가 직접 지정하겠다, 그런 것들이요. 그게 이제 시각 효과. 이곳에 보게 되면 피크를 사용할래 말래, 아니면 도구 설명에 시각 효과를 쓸래 말래, 이런 여러 가지 그래픽적인 그런 내용들을 많이 표시하게 되면 그만큼 속도가 느려지겠죠. 그래서 적당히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래서 윈도우에서 우리한테 이제 시각적인 효과를 나타낼 때 어떻게 나타낼 건지, 나타낼 건지 말 건지 그런 것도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곳이 시각 효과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급이라는 곳이요. 이곳을 보게 되면 이제 프로세스에서 리소스를 이제 할당하는 방법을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설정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제 가상 메모리라고 있죠. 그래서 지금 가상 메모리의 크기가 지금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보니까 변경이라고 버튼이 하나 있죠. 이 변경 버튼을 눌러서 우리가 가상 메모리의 크기 같은 것도 우리가 여기서 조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급에서 하는 거는 프로세스 리소스를 이제 할당하는 방법도 우리가 설정할 수 있더라. 그리고 가상 메모리도 우리가 확인도 하고 크기 지정도 할 수 있더라. 그렇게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게 이제 사용자 프로필이요. 여기는 이제 사용자 로그인에 관련된 바탕화면 설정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설정이라고 버튼을 눌러보게 되면 지금 제 컴퓨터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사용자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기본 프로필이 하나 있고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이곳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우리 유형 변경도 할 수 있고 삭제도 할 수 있고 우리 복사 위치 같은 것도 우리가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보게 되면 이제 시작 및 복구라고 있죠. 이 설정이라고 눌러서 보게 되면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 두 부분으로 크게 나눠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윗부분은 이제 시스템 시작을 어떻게 할 거냐. 만약에 내 컴퓨터 한 대에다가 윈도우 7도 설치해 놓고 윈도우 10도 설치해 놓고 이렇게 두 개가 설치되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때 이제 컴퓨터가 부팅이 될 때 기본적으로 어떤 운영체제로 부팅이 되게 할 건지 그런 거 이제 우리가 설정할 수 있는 곳이요. 그리고 이제 윈도우가 시작이 될 때 윈도우 7으로 할 거야 10으로 할 거야 이제 화면상에서 물어보는데 그때 운영체제 목록을 표시할 그 시간도 우리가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아무것도 선택을 안 했어요. 선택을 안 하고 가만히 놔뒀어요. 그랬을 때 이제 3초 후가 되면 윈도우 10이 기본적으로 이제 선택이 되게끔 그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이제 시스템 오류라고 있죠. 얘는 말 그대로 오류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할 거냐, 그거 이제 우리가 설정하는 방법이요. 시스템 로그에 이벤트 기록을 할 거냐, 아니면 자동으로 다시 시작을 할 거냐, 이런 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우리 시작 및 복구요.
해서 이 고급이라는 이 탭에서는 성능이 됐든 사용자 프로필이 됐든 시작 및 복구가 됐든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더라라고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시스템 보호라는 거요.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이제 시스템 복원이라고 있죠. 이곳에서 이제 시스템 복원도 우리가 시킬 수 있어요. 복원도 시킬 수 있고, 보호 설정이라고 해서 복원 설정을 구성하고 디스크 공간을 관리하고 복원 지점을 삭제합니다 라고 돼 있어요. 만약에 내가 복원 지점을 많이 만들어 놓게 되면 그것도 용량을 전부 다 차지하기 때문에 불필요한 것들은 삭제를 해야죠. 그런 것도 우리가 이곳에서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원격이라는 곳이요. 자, 원격에 들어가게 되면 원격 지원을 할 건지 말 건지 그 사용 여부를 우리가 지정하는 곳이 원격이에요. 자, 이렇게 이제 시스템 속성 대화 상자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 여러 가지를 우리가 설정해 줄 수 있어요. 자, 각각이 뭔지는 꼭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